광주시가 내년부터 초중고등학교 신입생에게 입학준비금을 지원합니다. 신입생 입학준비금 지원 사업은 교육의 공공성 강화와 보편적 교육복지 실현을 위한 것으로 광주시가 전국 최초로 모든 초중고등학생을 지원합니다.
입학준비금 지원 사업은 코로나십구가 지속되고 지역경제가 어려운 상황에 신입생 학부모의 교육비 부담을 경감시키고 더 나은 교육복지 실현을 위해 추진하게 되었습니다.
광주시는 초등학생에게 십만 원, 중고등학생에게 이십오만 원씩 지원할 예정이며 총 사업비 오억 오천이백만 원은 시가 이십오 퍼센트, 자치구 이십 퍼센트, 시교육청이 오십오 퍼센트를 부담하게 됩니다. 신입생 입학 준비금으로는 교복, 생활복, 체육복 등의 의류와 도서, 원격 수업용 스마트 기기 등 입학 준비에 필요한 물품을 구입할 수 있습니다. 신입생 입학 준비금 지원으로 학부모의 경제적 부담이 조금이나마 줄어들 것으로 보입니다. 인공지능 중심도시에서 헬로광주 정지현입니다.